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연숙TV 난원입니다. 이연숙TV 난원은 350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연숙TV 난원은 난값 3만원 이상만 되세요. 6만원 이상부터 무료이십니다. 그리고 상품 누락건에 대해서는 그 상품을 보내주는 게 아니고 환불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겨울 동안 영하 3도까지만 출고가 되고요. 서울 윗지방은 겨울 3월 초까지 택배가 안 되십니다. 아랫지방도 영하 3도까지만 출고되는데요. 군, 읍, 면리가 들어가는 곳, 섬인 곳, 영하 3도가 넘어가면 출고가 안 되기 때문에요. 주소를 검색하셔서 내가 사는 곳이 몇 도 정도 가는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택배를 받았을 때 택배 도착 시간이 저희 업체한테 다 뜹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도착 시간 1시간 저희가 여유를 드리는데 그거를 추운 날은 얼른 안으로 들이셔야지, 밖에다가 몇 시간 동안 방치해서 난이 얼었을 때는 여러분들의 그거는 책임으로 갑니다. 이연숙TV 난으로 이미 도착했는데 겨울 동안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몇 시간 동안 밖에 냅둬가지고 난이 얼은 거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난이 얼었을 때는 도착하자마자 바로 물건을 불러서 사진을 저한테 보내주셔야 돼요. 그러면 저희가 도착 시간, 택배사의 도착 시간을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 보낸 시간을 계산해서 여러분들한테 물건을 다시 보내줄지 환불해드릴지 결정합니다. 아셨죠? 오늘 판매 방송 스타트합니다. 향이 굉장히 좋은 석곡 일룸입니다. 요거는 원래 봄에 나오는 건데요. 향이 굉장히 진하고 강하며 꽃도 3개월 가까이 갑니다. 이 특대품은 매장 방문만 되세요. 제가 오늘 팔 상품은 포트에 이제 꽃대가 다 나와 갖고요. 우리 여러분들 받아보시면 꼭 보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판매가 다이아 1년 3만원입니다. 포트 그렇게 드립니다. 인기가 많은 원더랜드 소개합니다. 원더랜드 쌍대, 꽃이 우아하고 고풍스럽고요. 쌍대가 원더랜드는 잘 안 들어옵니다. 쌍대 판매합니다. 판매가 3만원. 제가 오늘 판매하는 모든 난들은 원종 빼고는 쿠팡에 네이버에 이연숙TV 호접란, 이연숙TV 원더랜드, 이렇게 이연숙TV 환타지아 이렇게 검색하시면 바로 접속돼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샤리베이비 사진 한번 보여드립니다. 초코향이 강하고 아주 꽃도 예쁜 샤리베이비 판매가 25,000원 드립니다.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원더랜드는 쌍대 3만원입니다. 그리고 팝콘 환타지아는 수량이 없어서 매장 방문만 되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환타지아 알바입니다. 알바는 이제 안 들어오는데요. 꽃잎이 흰색에 심지가 노랑입니다. 꽃대는 7대에서 10대 랜덤 발송이시고요. 최고의 상품으로 가실 거고요. 판매가 3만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희한한 색깔이 있는데 환타지아 색깔, 오렌지 색깔이죠. 이 칼라도 매장 방문만 되세요. 핑크 환타지아는 입고가 될 거여서 주문 받습니다. 쿠팡에 네이버에서 1위를 기록하고 있는 핑크 환타지아입니다. 귀하죠? 핑크 환타지아가. 판매가 3만원입니다. 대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런 색상 있는 칼라의 환타지아는 꽃촉이 많지는 않습니다. 꽃대가 보통 6개, 7개 요 정도 됩니다. 그거 아시고 주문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환타지아 중에 인기가 제일 많죠. 전체가 노랑입니다. 이렇게 해갖고 요거는 성신골드 환타지아입니다. 판매가 3만원입니다. 환타지아 지금 제가 소개한 것들은 다 대품이에요, 여러분. 3만원이세요. 그리고 온시 댄싱걸 쿠팡에서 잘 나가고 있죠. 판매가 외대 2만원, 쌍대는 25,000원입니다. 그리고 오돈토 두 가지 칼라 아주 귀한 향기 좋고 꽃도 3개월 가는 오돈토가 입고되어 있는데요. 매장 방문하시면 구매 가능합니다. 쿠팡에는 한 분만 드리게끔 제가 올려놨습니다. 그 플로리반덤 소개합니다. 플로리반덤은 원래 봄에 꽃이 피는 엔시크리어 종류로 향이 아주 끝내줍니다. 꽃도 거의 3개월 가까이 가는데요. 최고 상태 꽃봉오리 상태로 가실 겁니다. 그래서 꽃 왼쪽 사진 띄워드립니다. 명품 향수가 나고요. 고급진 향이 납니다. 플로리반덤 판매가 요거는 봄에도 35,000원짜리입니다. 원래 3만원에 드립니다. 포켓러브 연수TV가 파는 거는, 제가 파는 거는 특대품에 들어갑니다. 꽃밥이 다닥다닥 물려 있고요. 쿠팡에도 네이버에도 판매 가능합니다. 판매합니다. 이렇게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요. 아카시아 향처럼 은은한 아주 좋은 향이 납니다. 포켓러브 향이 좋죠. 그리고 초보분들이 키우기가 아주 좋습니다. 꽃을 1년에 두세 번까지도 가능한 포켓러브입니다. 꽃대 올리기가 수월하다는 얘기입니다. 판매가 특대품 3만원입니다. 꽃대가 아주 많죠? 이렇게 나중에 꽃이 피면 이렇게 한바꽃처럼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종 메디오칼카 해피트리 이제 지금부터 꽃대 물식입니다. 꽃이 피면 이렇게 피고요. 2달 동안 계속 꽃이 몽골몽골 여기저기서 피어오릅니다. 꽃대가 무른 것도 있고 안 무른 것도 있는데요. 요거는 지금 보시면 팔각분에 요거 중짜는 5만원이고요. 여기 보시면 대품은 10만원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거는 원종 메디오칼카 귀한 난입니다. 그렇게 하시고 주문하시면 되세요. 오늘 하나씩만 드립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엘리자베스 벌브입니다. 원종이죠. 요거 7만원짜리 한 분 드릴 수 있어요. 7만원짜리 하나. 아리상 풍란 하나 드립니다. 판매가 5만원입니다. 쌍대죠? 쌍대가 잘 안 들어옵니다. 스미터 레드폴라는 어제 다 나갔습니다. 꽃대 있는 거는 여러분 지금 꽃대 있는 건 다 나갔고요. 그리고 대만 향란 쌍대 이제 터지는 거 판매가 요건 3벌브입니다. 원래 3벌브는 비쌉니다, 여러분. 판매가 5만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앙그레컴 디스틱 첨 요거는 굉장히 유명한 겁니다. 귀한 거죠, 굉장히. 왼쪽에 지금 터지고 있는 건데 이건 제 겁니다. 요거는 비매고요. 여러분들이 사기 괜찮은 거 5만원입니다. 이 정도 밥에 5만원. 앙그레컴 디스틱 첨 원종 5만원에 요거 향이 엄청 좋습니다, 여러분. 향이 엄청 좋아요. 이렇게 꽃이 핍니다. 오늘 한 번만 드립니다. 한 분. 원종 소개합니다. 포미디블은 요거 꽃 피면 5만원짜리인데요. 지금 꽃이 없어서 꽃은 지금부터 내년 봄까지 꽃대가 나옵니다. 꽃이 없는 관계로 3만원에 드립니다. 원종 포미디블은 원래 고가의 난입니다. 2년 전만 해도 7만원씩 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작은 거 하나는 포미디블 2만원에 드립니다. 타이안킹, 로보트 스트라이킹, 그리고 마이까이 왼쪽에 지금 사진 띄워드리는 네 가지 칼라 카틀리아는 방문만 되세요. 원종들 판매합니다, 여러분. 왼쪽에 사진 띄워드립니다. 원종 콕시니아 판매가 10만원입니다. 왼쪽에 레드색이 굉장히 정열적이고 아주 고급진 카틀리아 원종입니다. 콕시니아는 워크리아나처럼 단가가 센 종류입니다. 그 대신 귀하죠. 요거는 구해오기도 힘들고 갱신이 구해왔어요. 콕시니아 판매가 10만원입니다. 왼쪽에 꽃사진 띄워드립니다. 요거는 수량이 많지 않아서 여러분 선착순으로 드릴게요. 그리고 왼쪽에 또 사진 하나 띄워드릴게요. 요거는 선라이즈입니다. 원종 선라이즈.
원종 선나이트입니다. 왼쪽에 사진 띄워드릴게요. 꽃대 무른 게 입고됐고요. 이전에 선나이트가 10만원까지도 했었죠. 지금 많이 떨어져서 선나이트 향이 말도 못하게 좋습니다. 선나이트는 판매가 7만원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소개할 원종 소개합니다. 왼쪽에 사진 띄워드립니다. 원셉스 카틀레아입니다. 원셉스는 원래 여러분도 알다시피 올 봄까지만 해도 원셉스는 10만원까지 했었습니다. 많이 떨어진 거죠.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고급진, 사진 왼쪽에 띄워집니다. 고급진 알바꽃이 핍니다. 꽃도 굉장히 오래가죠. 언세스를 모르면은 안 되겠죠, 여러분. 원종 카틀레아 중에 아주 유명한 언세스가 입고되어 있습니다. 판매가 7만원입니다. 꽃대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언세스 7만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원종 귀한 원종들 소개 중입니다. 요거 스팔로탄사가 입고되어 있습니다. 고급 스팔로탄사 소개합니다. 원종인데요. 저도 처음 보는 겁니다. 국내 첫 선보인다고 합니다. 막실라리아하고 약간 벌브도 있는 거 보면 막실라리아도 같기도 하고 특이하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전체 모습 꽃이 아주 특이합니다. 이제 터지고 있어서 향이 나는지 안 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생겨서 아주 귀한 원종이 입고됐습니다. 스팔로탄사입니다. 이름이. 판매가 스팔로탄사 5만원입니다. 디스코이테스 이런 원종들은 매장 오신 분들 쇼핑 가능합니다. 이런 것들은 지금 귀해서 수량이 많지 않아요. 매장 오신 분들 쇼핑 가능하세요. 매장 오신 분들 구매 가능하겠죠. 여기 보시면 브라시아, 요거는 택배 하는 데가 저밖에 없습니다. 워낙 고풍스럽고요. 꽃이 세련되고 아주 멋지죠. 꽃대가 길게 나오면서 축 처지는 겁니다. 왼쪽에 사진 띄워드립니다. 요거는 브라시아는 택배해 주는 데가 없어요. 그 정도로 귀하고 전시하는 상품입니다. 오늘 제가 판매하는데 쌍대입니다. 향 당연히 있습니다. 들풀향이 납니다. 35,000원 쌍대. 오늘 방송에 두 분만 드리도록 할게요. 캔디볼하고 페이컨볼류안하고 교배해서 나온 페이컨볼류안이라고도 합니다. 배양에서, 국내 배양에서 나온 꽃이 이렇게 생겼고요. 판매가 20,000원입니다. 원종. 그리고 여기 보시면 히비끼, 원종 히비끼 브릭딕 오션입니다. 판매가 원종 히비끼죠. 브릭딕 오션 30,000원. 그리고 귀한 오랜만에 입고된 세르노아 판매합니다. 원종입니다. 꽃이 이렇게 생겼고요. 아주 예쁘죠? 판매가 30,000원입니다. 원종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원숭이 파피오 요거는 매장 방문하셔야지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피오 페들룸 이연숙TV가 이번에 입고 시킨 핑크색으로 아주 예쁩니다. 판매가 이 정도 밥에 28,000원 드립니다. 파피오는 지금 꽃 터지고 있는 건데요. 꽃이 3개월 갑니다. 이거는 원래 꽃 펴서 파는 겁니다. 향이 굉장히 좋고요. 요거는 꽃이 없어서 지금 제가 저렴하게 파는데 흰 꽃에 심지에 핑크가 이렇게 들어가서 아주 예쁩니다. 미니 긴기아난에 들어갑니다. 꽃이 아주 예쁘고 향이 끝내줍니다. 판매가 15,000원에 드립니다. 오늘. 그리고 여기 지금 호접란 A급들 들어와 있는데요. 이거는 매장 방문용만 되세요. 그리고 쿠팡에 제가 열어놨는데요. 이 피코티도 갱신이 구해다 놨습니다. 매장 방문만 되세요. 나머지는 쿠팡에 한두 개씩 올려놓은 거는 매장에서 방문 가능합니다. 요 피코티 쿠팡에 몇 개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디네마 지금부터 겨울에 꽃피는 거죠. 여러분, 요 디네바 바닐라 향이 강합니다. 요건 특대품에 들어갑니다. 잎장에 누런 거는 겨울이라 그렇습니다. 요거 특대품, 요거는 가습에 주의하셔야 돼요. 화분이 이렇게 높은 거는 물을 자주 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15일에 한 번만 주시면 됩니다. 판매가 특대품 3만원. 그리고 긴기아난, 미니 긴기아난 신품종에 들어갑니다. 겨울에 꽃대가 나올 건데요. 나오는 분도 있고 안 나오는 분도 있을 겁니다. 판매가 이렇게 꽃이 피고 향기롭습니다. 15,000원. 홍조입니다. 이연숙TV가 파는 거는 풀분이 좀 큰 겁니다. 대품에 들어가고요. 풀분도 좋은 거에 돼 있어서 그냥 키우시면 됩니다. 판매가 홍조 15,000원입니다. 단정학은 수량이 없어서 매장 방문만 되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리고 여기 대명석고 특대품 꽃대 무른 게 매장에 오신 분들 대기 중입니다. 죽도석고 개나리 노란주처럼 꽃이 피고요. 꽃이 향까지 좋죠. 요거 이연숙TV 파는 거 3만원짜리입니다. 지금부터 꽃대가 구정때쯤 뭅니다. 그래서 오늘 판매합니다. 죽도석고. 그리고 오늘 귀한 링길포메도 판매할게요. 링길포메는 파는 데가 없죠, 여러분. 아주 귀합니다. 링길포메 부장용으로 이렇게 꽃이 피면 아주 고급집니다. 판매가 3만원. 그리고 레오닉스도 판매할게요. 원종 향이 굉장히 강하죠. 꽃 한 송이만 펴도. 판매가 레오닉스 5만원입니다. 그리고 쿠쿠메리아컴도 꽃이 피면 이렇게 생겼는데요. 아주 귀한, 우리나라에 아직 꽃 본 사람이 없습니다. 어느 농장에서 먼저 필지 아무도 모르는데요. 이 정도 도깨비 방망이라고도 합니다. 판매가 3만원입니다. 그리고 국산 진해발도 오늘 판매할게요. 국산 진해발은 아주 귀합니다. 이연숙TV 파는 건 밥이 아주 많은 거예요.
판매가 5만원입니다. 부착하시는 분들이 아주 좋아하죠. 여기 보시면 디차이 오이데스 아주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쁜데요. 원종 판매합니다. 5만원. 폭팍스 핑크 판매가 4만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식용석곡 포트 5만원입니다. 판매합니다. 요거 원종 꽃 없어도 원종들은 너무 잘 나가는 귀한 난들입니다. 버튼탑 꽃 피면 이렇게 피고 향이 굉장히 고급진 향이 납니다. 판매가 포트 3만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원종들은 매장 방문만 되세요. 여기 카틀레아 하나씩밖에 없는 거 판매합니다. 게이코 카틀레아 꽃이 피면 이렇게 생겨 향기가 끝내줍니다. 판매가 25,000원. 오늘 마지막 한 분 가져갈 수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잔에 쌍대가 아주 귀합니다. 판매가도 굉장히 저렴하게 드리고 있는데요. 왼쪽에 꽃사진 떼릅니다. 마이까이랑 오크라이나랑 교배종입니다. 판매가 23,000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엉팩 대자 부작하는 분들이 아주 좋아하죠. 계란 노른자처럼 이렇게 펴서 이것도 원종이죠, 여러분. 엉팽 쟁키식이라고도 합니다. 판매가 4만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해양아 꽃이 이렇게 펴서 사철 부작하는 분들이 아주 사랑하는 꽃입니다. 키가 잘 안 자라는 소엽풍란 종류입니다. 판매가 15,000원. 엉팽 소자 2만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설주 석곡이 이제 꽃필 시기죠. 설주 판매가 2만원. 그리고 금조 꽃이 이렇게 다 핍니다. 석곡들은 이제 겨울에 꽃 피죠. 지금부터 봄까지 꽃이 피는데요. 금조 이파리가 아주 고급진 금조입니다. 판매가 2만원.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금누가 15,000원. 그리고 여기 차민걸호 여기 입장만 봐도 아주 예쁜데요. 판매가 이 정도 생겼는데 10,000원입니다. 요거보다 큰 거는 판매가 20,000원입니다. 그리고 환타지아 부착하기 좋은 환타지아 꽃대 4개짜리 15,000원입니다. 요건 성신골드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원종들이 난원에 방문하시면 워크리아나 종류별로 다 있고요. 원종 파피오가 15종이 진열 세팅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시면은 쇼핑도 가능하시고 관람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포미디블 고급진